아니, 여기 엄청 신경 써서 했어. 여기 샤워 부스, 여기도 화장실이랑 벽을 해놨잖아. 그치? 이런 것도 다 해놨잖아. 바닥만 좀 하면 되겠다, 이 집은. 아, 문이 무거워. Garage 되게 깨끗해. Oh my god. 관리 되게 잘하셨네. Side yard도 좋네, 여기. 아, 이 집 괜찮은데? 난 이 집 괜찮은데. 어떻게 생각해? 아, 여기를 엄청 예쁘게 잘 해놓으신 거야. 그러니까. 역시. 아, 이거 봐. 팬도 이쁘다. 팬이 완전히, 이게 약간 이렇게 발리에서 이렇게 옆에서 선녀들이 붙여주는 부채처럼 생겼네. 이게 너무 좋다. Pergola라고 하는지 outdoor patio. 이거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 큰 나무가 하나 있고, 여기 분수 같은 거 있어가지고 fountain 소리 들을 수 있대. 이거 바나나 나무 아니야? 바나나 나무네. 오, 괜찮다, 괜찮다. 되게 깨끗해. 약간 동남아시아 놀러 온 것 같지 않아? 이 집 진짜 괜찮지? 그치? 너무 괜찮은데? 그래, 동네가 너무 조용하잖아. 안녕하세요. 조이윤TV의 조이윤입니다. 오늘은 라하브라에 나온 81만 9천 불짜리 집을 보러 오셨는데요. 1700 square feet lot은 9514 square feet짜리 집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짜리 집이고요. 이 집은 일단 되게 조용한 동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에 길이 큰 길처럼 보이지만 큰 길은 아니고 길이 그냥 폭이 넓을 뿐입니다. 그래서 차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길은 아니고요. 그리고 앞마당도 지금 얼핏 보시기에 나무나 조경이 되게 잘 되어 있지만 또 뒷마당도 되게 잘 되어 있고 뒷마당에 정말 outdoor patio가 완전 너무 멋진 집이거든요. 그리고 안에 인테리어 조명 같은 것도 굉장히 신경 많이 써놓은 집인데요. 자, 그럼 한번 확인하러 들어가 보실까요? Let's go go! 이 앞에도 two car attached garage인데요. 그냥 일반 콘크리트만 해놓으신 게 아니라 자갈을 작은 것부터 큰 거 해가지고 막 이렇게 물이 흐르는 것처럼 자갈로 이렇게 엄청 신경 써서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나무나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화단을 다 이렇게 네모나게 해놓으시고요. 진짜 조경이랑 이런 관리를 너무너무 잘 해놓으신 집입니다. 앞에 현관으로 가는 길도 이렇게 조금 조그만 자갈로 제가 구두를 신었는데도 불편하지 않게, 걷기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창문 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창문 이렇게 열어서 놓은 것처럼 셔터 이렇게 무늬를 해놓으시고요. 약간 이렇게 mint green으로 다 해놓으셨네요. 자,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거는 겉에 덧문인데요. 이렇게 스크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하나 더 들어가면 집이 나옵니다. 겉에만 mint green이고 안에는 이 문 색깔이랑 똑같은 컬러로 칠해 두셨네요.
네, 또 문 맨 안쪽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해두셨네요. 자, 이 집은 이렇게 딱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사실 이 기둥은 이제 집을 받치는 지지대인 것 같고요. 앞에 정면에 거실이 있고 또 제 바로 왼쪽에는 이제 dining room으로 쓰시는 공간이 있고요. 거실 또 왼쪽에 family room이 있고 그 family room 앞쪽으로 garage 쪽으로 이제 kitchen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는데요. 먼저 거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바닥은 지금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인 분들은 집 안에서 신발을 이제 벗고 지내시고 보통 이제 맨발로 많이 다니시니까 지금 이 타일은 약간 맨발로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laughs> 네, 그런 타일이라서 이 집은 부엌 타일은 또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이 진한 색깔 타일만 바닥으로 마루로만 이렇게 해주시면 집안이 훨씬 더 환해 보이고 뭐 맨발로 신발 벗고 다니기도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이 집이 조금 약간 곳곳에 거울이 좀 많더라고요. 지금 여기 거실 들어간 입구 쪽에도 거울이 있고 또 현관 들어와서도 오른쪽에도 좀 거울이 있어서 늘 미모를 <laughs> 관심 있게 또 본인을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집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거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에는 이제 뒷마당 쪽으로 이제 그 fireplace가 있고요. 여기 사실 천장이 굉장히 높은 천장인데 이 현재 집주인께서 이렇게 조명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신경을 쓰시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지금 이제 낮이라서 잘 보이지 않는데 이 벽 천장 이쪽으로 안쪽으로 쫙 이렇게 둘러서 조명이 들어오고요. 여기에도 또 핀 조명 같은 거가 있고 처음 맨 위에 보이는 거는 자연 채광입니다. 그래서 저건 불을 꺼도 저기서 자연 채광으로 빛이 환하게 들어오는 곳인데요. 밤에도 아마 무드 있게 이 불을 켜면 여기 간접 조명들을 이 천정에 쭉 따라서 있는 불을 켜면은 굉장히 무드 있는 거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뭐 페인트 칠이라든지 콘센트 커버라든지 이런 것도 옛날 집인데도 다 새로 갈으셨는지 되게 깨끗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한번 쭉 훑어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실, 이제 현관문을 해서 왼쪽에 있고 거실 이쪽에 있는 dining room 한번 보시겠습니다. dining room이랑 이제 옆에 kitchen 쪽에서 family room 한번 가보실게요. dining room은 뭐 아직 조명이 지금 이제 여기 매달려 있는 하나밖에 없고 뭐 간접 조명 같은 건 아직 없어가지고 이쪽에는 이제 앞쪽에는 garage이기 때문에 창문이 없어서 여기는 약간 어둡습니다. 이쪽에 현관 입구 쪽에 있는 이 창문밖에 없어서요. 이 창문이, 이 집은 다 이렇게 plantation shutter로 모든 창문이 다 돼 있거든요. 네, 이렇게 열면 훨씬 더 환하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여기는 이제 dining room으로 이제 staging을 해 놓으셨는데 뭐 dining room으로 쓰기에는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formal dining room으로. 근데 이제 dining room에 이제 거울이 되게 많아서 좀 넓어 보이게 하고 싶으셨을 거울이 이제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 놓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뭐 이 문은 띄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뭐 요리하는 거 보여주기 싫으면은 뭐 닫아 놓으려고 그러신 것 같습니다. 이쪽이 kitchen인데 한번 따라오십시오. 네, kitchen은 여기 이제 안쪽에 있는 family room이라고도 이어져 있고 dining room에도 이렇게 문으로 지금 이어져 있습니다. 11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countertop은 지금 granite countertop인데 되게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고 이렇게 backsplash도 타일로 이렇게 customize 다 해놓으셨습니다. 캐비넷 상태는 괜찮고요. 다만 이제 가전들이 조금 옛날 가전들이라서 만약에 교체를 하시면 오븐 같은 거 좀 교체를 하시면 되게 깨끗하고 좋은 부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garage, 이쪽 access가 부엌 쪽에 있는 access가 garage로 나가는 문입니다. 네, garage도 아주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garage에는 이제 laundry가 있고요. 네, laundry가 여기 다 hook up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side yard로 나가는 문이 또 있는데 여기 side yard도 너무 깨끗하게 또 잘 되어 있습니다. 이따 마당 또 보여드릴 텐데요. 이 garage 쪽에서 나온 side yard 여기 밑에 바닥은 다 paver만 되어 있고요. 옆집과 이제 담이 높게 되어 있고 나무들로 다 되어 있고 이렇게 처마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부엌도 지금 아까 거실에서 본 그 타일이랑 똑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요. 요새 이제 마루가 아주 기술이 좋고 뭐 waterproof, scratch도 안 나는 그런 걸로 다 해서 같이 한 번에 밝은 색으로 깔면 훨씬 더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family room인데요. 지금 이제 여기 TV 같은 것도 놓으실 수 있고 가족이 이제 family room 놓으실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tea table 같은 것도 놓으셔서 staging을 지금 해놓으셨는데 뭐 이렇게 작은 거 있어가지고 담소 나눌 수 있기도 하고 또 family room 이렇게 해서 TV도 보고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family room과 거실이 이렇게 큰 문으로 통해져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조명을 잘 이쁘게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밤에 아마 이 조명을 켜면 굉장히 예쁠 듯 싶습니다. 자, 그럼 방을 보실까요? 방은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여기 가는 길에 이렇게 storage, 벽 쪽으로 다 있는 storage가 있고요. 네, 그리고 방은 오른쪽에 하나, 두 개, 그리고 정면에 욕실이 있고요. 왼쪽에 master bedroom이 있습니다. Master bedroom 먼저 보실게요. Master bedroom 가는 길에 이렇게 또 storage가 위아래로 큰 게 있네요. 이렇게.
자, master bedroom 이제 딱 오시면 지금은 이제 queen size로 아마 staging 되어 있는데요. 양쪽에도 충분히 사이즈가 나오고요. 여기도 다 뒷마당으로 나가는 큰 창이 있습니다. 이거 다 이제 이중창인데요. 이것도 다 플레이트 셔터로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이렇게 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왼쪽에 closet이 있고요. Walk-in closet이 있고 여기 또 거울을 좋아하시네요. 거울이 또 붙여 있네요. 가운데. 그리고 여기에 이제 샤워할 수 있는 master bathroom이 있습니다. 여기 욕실은 이제 약간 타일로 되어 있는데 타일도 깨끗하네요. 다 맞추셔가지고 타일로 해놓으셨습니다. 네. 욕실은 아주 환한 색으로 다 해놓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욕실 하나 방 두 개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이 방 두 개 쓰시는 분이 사용하시는 이제 욕실이고요. 욕실도 역시 같은 타일로 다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하실 때 이 타일로 되어 있는 거를 다 한꺼번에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여기는 이제 bathtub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가 두 개입니다. 여기는 뭐 괜찮은 조명 잘, 그리고 이 집주인께서 신경을 쓰신 것 같은 게 여기 이제 화장실이 뒤에 있는데 화장실이랑 이 샤워 사이에 이렇게 칸막이를 또 이렇게 유리로 입은 걸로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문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이제 환기 물론 팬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환기를 하실 수 있게 또 여기도 screen door가 달려 있거든요. 옆에 side yard로 환기를 또 하실 수 있게 이렇게 큰 문이 달려 있습니다. 네, 또 반투명 유리니까 보이진 않겠죠? 예, 그리고 방이 하나, 두 개가 있는데 방 사이즈는 두 개가 약간 비슷한 듯 싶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쪽 면이 다 큰 closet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현관 쪽으로 이제 창이 하나가 크게 나 있고 처마가 있으니까 뭐 비가 이렇게 막 들이치거나 그러진 않겠네요. 다른 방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창이 역시 같은 방향 현관 쪽으로 동쪽으로 나 있고요. 또 이 한쪽 면이 또 다 이렇게 큰 closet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방 사이즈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방 3개, 2개, 그리고 1700 square feet라서 집은 아주 그냥 구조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럼 이 집의 하이라이트 정말 멋진 outdoor patio가 있는 곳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역시 이중창 screen door를 열면 따라 여기가 바로 outdoor patio입니다. 이렇게 딱 family room에서 딱 나오면 바로 이렇게 outdoor patio를 집에서 이어서 건축물처럼 지으셨습니다. 이런 게 요즘 새 집에 가보면 outdoor room이라고 불러서 이렇게 지붕이랑 이렇게 recessed light 같은 거 같이 다 해놓는 게 옵션으로 있거든요. 제가 이제 미디어 영상 찍어드렸을 때 outdoor room도 아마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지금도 이렇게 해서 커다랗게 이렇게 지붕을 높게 해서 만드셨습니다. 여기 있는 ceiling fan 부채를 보니까 무슨 약간 발리 같은데 동남아시아식 옆에서 이렇게 <laughs> 부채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의 되게 그런 이국적인 느낌의 이제 ceiling fan이 이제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여름에도 덥지 않게 또 겨울에 비가 오거나 쌀쌀할 때도 밖에서 이렇게 모임을 하거나 식사를 하시기 아주 적당한 그런 멋진 outdoor patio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다 타일로 이제 똑같이 해놓으셨는데요. 바닥은 이 타일이 아주 괜찮네요. 그리고 옆에 이제 큰 나무가 있고요. 아까 저쪽은 이제 master bedroom에서 뒷마당으로 나올 수 있는 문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잔디고, 그리고 여기는 아마 분수를 이렇게 조경 신경 쓰셔가지고 분수도 만들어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나올 때 분수가 나오면 이 앉아서 이렇게 물소리가 졸졸졸졸 분수 소리가 들리면서 아주 고즈넉하게 즐기실 수 있다고 합니다. 뒷마당에는 이렇게 바나나 나무들을 많이 심어 놓으신 것 같고요. 이렇게 높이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private하고 약간 진짜 동남아시아의 어떤 리조트에 온 느낌이 약간 듭니다. 나무도 그렇고 이 outdoor patio pergola도 그렇고 이렇게 저런 팬도 그렇고 느낌이 어디 약간 놀러 온 듯한 리조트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여기 outdoor room 옆에 side yard는 아까 garage에서 보여드릴 때 잠깐 보여드린 곳인데요. 이렇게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할 수 있게 여기다 놓으시고 이렇게 쭉 다 이어지고 바닥도 깨끗하게 아주 정리정돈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아, 괜찮네요, 이 집. 자, 안에 들어가서 정리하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라하브라의 81만 9천에 나온 방 3개 화장실 2개짜리 집을 보러 오셨는데요. 집 사이즈는 1700 square feet, lot 사이즈는 9514 square feet짜리 단층 집입니다. Two car attached garage가 있고요. 1964년에 지어졌습니다. 이 집은 현재 주인이 굉장히 오래 보유하고 있어서 막 이렇게 사고 팔고 많이 했던 집은 아니고요. 그래서 현재 주인을 통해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오고 있었던 집입니다. 그리고 open floor concept이고 또 되게 아름다운 outdoor patio가 뒷마당에 있고요. 거기서 야외 모임이라든지 식사라든지 또 정원이 앞마당 뒷마당으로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아름다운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연 채광도 좋고요. 벽난로도 있고 또 바닥만 약간 이제 타일을 뭐 마루나 원하시는 걸로 이제 좀 하시면 아주 괜찮은 집이 될 거로 생각을 하고요. 또 학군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학군이 8점 이상 평점이 되기 때문에 또 괜찮은 학군에 위치해 있고 또 근처에 뭐 Trader Joe라든지 코스코 또 뭐 Sam's Club 또 한인 마켓도 한 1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거든요. Location도 아주 편리하고 마켓도 몰도 가깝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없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동네가 아주 조용합니다. 여러분도 이 집을 보러 오시기를 바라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매주 새로운 집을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